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사 절 시작. 요나가 그 성에 들어가며 곧 하룻길을 행하며 외쳐 가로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여기 성읍에 들어가 하룻길을 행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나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 영적으로 회개 기도를 했지만은 또 가다가 우리가 육신의 부패성이 있으니까 믿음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룻길 가서 전했어요. 근데도 아주 그냥 폭발적인 역사가 나타났어요. 회개한 결과인 줄 믿습니다. 삼 일길을. 예, 그러면서 그 선포하는 내용은 뭐냐? 사십 일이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의도 맞죠, 그죠? 예? 어느 히브리인이 와가지고 여기 죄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다, 사십 일이면 멸망한다. 그러면은 엠브라스가 와가지고 잡아가지고 정신병원에 가든가 아니면은 구속해가지고 구타하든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했어요. 그건 바로 뭐냐? 요나가 회개한 결과예요. 감화력이 있었다는 거죠. 감화력. 예, 감화력이. 오늘날 왜 부흥이 안 되고 교회가 왜 이렇게 침체기에 있는가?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정한 회개를 한다고 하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교회가 평양, 평양 대부흥운동, 평양에는요 회개운동이 일어났어요. 그 회개운동이 일어나니까 성령이 역사해가지고 평양 전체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동방의 새 예루살렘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남한에 있는 한국 교회들이 그렇게 해보려고 했지만은 워낙 우리 마음들은 다 어디가 있냐? 니느웨로 가, 가기보다는 다시에 가는 거예요. 돈 버는 거, 교회 크고 화려한 거, 여기에 다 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월의 뱃속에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네. 정말 하나님 앞에 이 풍랑이 만난 것을 우리가 깨닫고 회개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니느웨 백성들이 돌아온 것처럼 그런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 그랬더니 이 백성들이 회개하게 되었어요. 우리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물론대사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했어요. 야, 회개한 결과 이렇게 나타나는 구원 문제가 이렇게 있어요. 자, 니느웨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믿어야 돼요. 예, 믿고 잠언 십삼 장 십삼 절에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얻으리라. 노아 시대 때 노아만이 앞으로 백이십 년 후에 멸망할 것이다. 홍수가 있을 것이다. 방주를 져라.
노아만이 순종했어요. 나머지 사람들은 이 좋은 시대에, 이 풍요로운 시대에 무슨 홍수가 나느냐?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백이십 년 후에 홍수가 날 때에 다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할 것을 아브라함에게 가르쳐줬어요. 롯에게 천사가 찾아가서 이제 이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할 것이다. 롯은 자기 사위들에게 말합니다. 이 성을 버리고 떠나자. 그랬더니 사위들이 뭐라고 하느냐? 이 장인을 미쳤다 이렇게 여겼어요. 농담으로 여겼다 그랬어요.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에 롯이 나가서 그 딸과 정혼한 사위들에게 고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 떠나라 하되 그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이 양반이 치매가 걸렸구나. 롯이 나가는 날 유황불이 떨어져 소돔 고모라 성은 멸망하게 되었어요. 기생 라합도 하나님 말씀을 믿어서 여리고가 다 불타고 멸망받을 때 그들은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리 길을 가게 되었어요. 예. 근데 하나님이 곧장 가지 않고 이렇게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광야길에 원망하게 돼요. 원망의 대가는 불뱀이 나옵니다. 불뱀. 불뱀에 물려가지고 사람들이 죽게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만들어 놓고 그걸 바라보는 사람은 다 살리라. 놋뱀을 바라본 사람은 다 살게 되었어요. 예. 그러나 믿지 않은 사람은 다 죽은 거예요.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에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돼요. 니느웨 백성들이 그 히브리 사람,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고 행색도 난무하고 그리고 또 뭐 학벌도 없고 뭐 가진 게 뭐 있습니까? 그리고 이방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와가지고 미친 듯이 외치는 거예요. 사십 일이면 이 니느웨가 멸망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고 회개하세요. 돌로 때려 죽일 수도 있었지만은 그들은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요나가 회개했기 때문에. 회개하며 말씀을 선포하게 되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살 길이 뭐냐? 금식했죠. 오 절에 보니까 금식을 선포하고 여러분 금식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로, 요, 요즘은 원하든 원치 않아든 금식하게 돼요. 그죠? 식사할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대충 때우고 금식하는 거죠. 살들이 막 빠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여기 무론 대소하고 어린아이로부터 다 굵은 베옷을 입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회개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회개하고 저 바다에 들어갈 때, 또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할 때 하나님이 이 풍랑을 잔잔케 해주시고 다시 우리에게 영권을 주셔서 교회가 회복되고 우리 믿음이 회복되고 우리 찬양이 회복되고 우리 교회가 회복되고 모든 영적인 문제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자, 이게 어디까지 들렸느냐? 왕까지 들렸어요. 근데 왕도 믿었다는 거예요. 야, 회개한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평양에서 모든 성도들이 진정으로 회개할 때 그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서 예, 대부흥의 역사를 이뤘어요. 이 남한에도 얼마나 많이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물질 주고 또 학벌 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교만해가지고 모든 걸 다 이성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기도하지 않아요. 믿음 쓰지 않아요. 자기 방법, 자기 생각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자기 지혜로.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여러분, 요나가 회개할 때 이런 기적이 나타났던 것처럼 근본에 우리는 이 밧모섬 예배를 통해서 사도 요한이 혼자 밧모섬에서 예배드리다가 그 놀라운 주님을 발견하고 사 장 오늘 새벽 예배에는 천상 예배까지 초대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는 이 지금 비대면 예배가 불만스럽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우리는 전화위복으로 밧모섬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요한이 발견한 사 대 발견, 또 천상 예배에 초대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낙심이 되지 않는 거는요, 그래도 이렇게 전화가 오고 들리는 얘기에 그래도 이 비대면 예배 드리면서 은혜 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십일조도 드리고 그런 모습을 볼 때, 아, 하나님은 영이시다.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 어느 곳에 있든지 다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왕도 이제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거예요. 우리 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왕이 그 대신으로 더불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가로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그랬어요. 이제 국무회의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 우리 국가는 국무회의하면은 교회만 들이까죠. 예? 이게 들려야 되는데 이거 그 왜 그럴까요? 우리가 회개를 덜해서 그래요.
믿으시면 아멘. 교회가 회개한다고 하면 국무회의하면서 우리도 회개합시다 그럴 줄 믿습니다. 네? 근데 이거 그냥 요나가 물속에 안 들어가니까 예, 교회하고 국가하고 상대로 들이 싸우는 거예요. 서로 물고 뜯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피차 멸망하는 거예요. 꽃으로 때리면 맞아야 돼. 그러면서 이 그때가 회개할 기회인 줄 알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야, 보십시오. 여기 누가 먼저 회개했어요? 요나가, 교회가 먼저 회개하니까 세상도 회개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이게 성경의 원리라는 거죠. 예. 그래서 국무회의를 하면서 뭐라 그랬냐? 아예 공식적으로 선포했어요. 뭐라 그랬느냐? 이제는 짐승들까지 금식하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다 금식에 동참한 거예요. 네. 뿐만 아니, 아닙니다. 왕은 어떤 액션을 취했는가? 여기 보니까 팔 절에 시작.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그랬어요. 다 떠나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왕도 여기 육 절 빼놨어요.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소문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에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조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으니라. 보좌에서 일어났어요. 자기 보좌. 이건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높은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조복을 벗었다는 왕복을 벗어버린 거예요. 왕복을. 그러면서 그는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이 베옷은 죄인임을 상징하는 겁니다. 죄에 앉았다. 이 죄는 타다 탄 나무 그 찌꺼기예요. 왜 죄에 앉았냐면은 나는 이렇게 죄와 같은 존재다. 그래서 이 근동 지방에는 자기 잘못을 뉘우칠 때 죄를 날리면서 난 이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 죄를 날리면 어떻게 되죠? 온데간데 없잖아요. 난 이렇게 왔다 가는 인생이다. 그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음? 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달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어요. 새 힘을 얻어라. 그러기 위해서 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 절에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그래서 이게 기도하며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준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밀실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오 절에 안연히 처하면 구원을 얻을 것이요. 이걸 피하여 도망가고 자기 수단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이제 열이 도망간들 천이 쫓을 것이요 다 쓰러지고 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회개한 결과 이런 엄청난 뭐가 왔느냐? 결과를 낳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 결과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이 뜻을 돌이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켰다. 우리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를 멸망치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은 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십 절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지 않을 줄 믿습니다. 네, 첫째는 요나가 회개할 때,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효과가 이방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이 다 회개하고 왕도 회개하고 짐승에까지 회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신 줄 믿습니다. 이 코로나 또 뿐만 아니라 이 지금 자연적인 재앙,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니느웨에 가서 복음 선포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돌이키시고 재앙 내리는 걸 멈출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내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오기만 하면 양털같이 흰눈같이 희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신 주님, 주님, 우리가 요나처럼 말씀 불순종하여 다시스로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인정하게 주시옵소서. 세상은 풍랑이 일어나고 배가 깨어지고 경제적 취약이 다가오고 실업이 높아지며 너무나 위기 속에 있는데 우리는 배 밑에서 하나님이 주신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을 누리며 잠을 자고 있지만 선장이 요나를 깨웠습니다. 주님이 코로나의 바람이 우리를 깨우는 줄 믿사오니 신앙의 잠에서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인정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바다에 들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스올의 뱃속에서 다시 성전에 올라갈 걸 확신하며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니느웨로 가서 죄악이 하늘에 상달됐다고 사십 일이면 멸망한다고 외쳐서 그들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재앙을 내리고자 하는 모든 것들이 멈춰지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오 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오 장.
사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처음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근재약에서 건지신 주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한 비와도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윤종만 장로님이 나오셔서 광고 말씀드립니다.
요나가 회개한 결과 많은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문정동부교회 매일 새벽 기도하기, 매일 전도하기, 매일 성경 읽기, 매일 예수님 실천하기, 매주일 성수하기, 선교하는 교회, 힘써 십일조하는 생활하기. 이천이십 년 제육 기 성경 읽기를 실시합니다. 힘써 사모하는 믿음으로 완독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토요일 전도 청소교연 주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주일 예배는 당분간 쉽니다. 음, 육 번에 매월 첫째 주일에 장로들이 재정부에 들어가서 지난달 재정 내역을 보고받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삼 개월마다 전교인들에게 재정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칠 번 본교의 예배 수칙은 본교의 정부 일곱 가지 원칙을 존중합니다. 예배 시 마스크 착용 필수, 세정제로 손소독 필수, 성도 간 악수나 근접 접근 삼가, 간식 시간 오 층 교육관 이용 당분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예배 집중으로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구역별 식사 당번도 당분간 하지 않습니다. 휴가철 정부의 삼미 일정 밀, 밀접, 밀집, 밀폐 준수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렇게 열한 시 예배를 드려도 될 가능성이 있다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지금 뭐 이제 많이 수그러졌다 그랬기 때문에 정부의 규칙을 지키면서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에스엔에스로 광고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장 찬송의 축도로 마칩니다. 다 함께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이게 녹화가 이제 완성이 되면 이제 오십 분에 이제 띄워주면 열한 시부터 또 우리 교인들이 예배를 드릴 겁니다. 어느 곳에든 드리시고 오후 예배는 이제 녹화해서 또 두 시에 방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도로 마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교통하시는 역사하심이 요나처럼 회개해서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결심을 하기 원하는 모든 심령 심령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